뭐 거짓말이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 본인이 그 거짓말이라는 것을 좀 어? 얘기까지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제가 유기견 협회 회원입니다. 이천십이 년 연말에 울산 유기견 보호소에서 데려와가지고
이 국회 구더기에 윤석열 혹시 포함이 돼 있었나요?
작성에 협조를 당부드리고요. 실내에서는.
최근 그 윤, 윤 후보님에 대한 어떤 논란이 사실 좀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에 대, 이에 대한 돌파구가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돌파하실 예정이신가요?
뭐 정치하기 전이나 정치를 시작한 후나 어떤 뭐 태클이나 저 테, 테크닉이나 이런 거 갖고 하지는 않고 그냥 뭐 국민들께 정직하게 제가 어? 그 드릴 말씀 드리고 입장을 정하는 게 맞지 않는가. 제가 이게 뭐 나오기 시작한 것이 이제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언급에서 비롯됐는데, 진영을 가리지 않고 제가 법 집행을 하면서도 어려움이 있더라도 제가 나름 소신을 가지고 법 집행을 한 것은 저에게 그 자유민주주의의 요체인 그 법의 지배라는 거, 또 거꾸로 얘기하면 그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그 확고한 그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은 국민들께서 아실 것이고, 다만 제가 그, 그 전문가에 위임하는 그런 정치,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하는 과정에서 좀 부적절한 그런 표현들로 마음에 상처 준 분들에 대해서 제가 진심으로 사과를 지금도 그런 마음 가지고 있고 드렸고, 또 뭐 그와 관련한 무슨 그런 논란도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국민들께 정, 정치인은 국민들에게 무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좀 오해하거나 오해하실 만한 그런 상황을 제가 만들었더라면 그거는 전부 제 불찰이고, 어? 제가 국민들께 온전히 질책을 받을 그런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라도 제가 정치적인 유불리를 떠나서 제가 질책받고 책임질 일은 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지난번에 우리 그 티비 토론할 때도 후회되는 말에 대해서 한 가지씩 그 뭐 경험담을 얘기를 하라 했는데, 저는 경험담을 말, 얘기를 하지 않고, 정치인은 한번 말을 하고 나면 거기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는 거지 그 말을 주워 담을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책임질 일은 책임지고 또 거기에 따라서 좀 상처를 그 받으셨거나 제가 또 좀 걱정을 끼쳐드린 부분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하고 이렇게 하면서 국민들께서 저를 이해해 주실 때까지 아주 정직하게 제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총장님께서 무한 책임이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그런 좀 진정성을 위해서 광주에도 좀 가실 생각도 있으신지.
네. 어, 대구 그 엠비, 엠비씨였나요? 티비 토론하는 과정에서도 어, 그 유승민 의원이 질문하는 데에 대해서 저는 단순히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런 얘기, 어, 사과한다 이런 얘기보다는 제가 광주에 가서 그 상처와 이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을, 그런 분들을 더 따뜻하게 제가 위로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제 티비 토론이 지방을 순회하면서 하기 때문에 그게 끝나는 대로 십일월 초에 제가 그 광주에 가겠다고 그, 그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린 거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유동규 씨가 저기 오늘 그 검찰에서 기소를 하면서 그 배임 부분이 좀 빠졌습니다.
네. 네. 네.
꼬리 자르기 식으로 나온 지금 여론 그런 조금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배임이라고 하는 거는 이 대장동 사업에 대한 그 설계 자체가 배임 범죄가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예? 성남도시개발공사도 성남의 뜰에 지분을 가지고 들어간 상태고, 그 이거는 시장이 그 결정하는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임을 기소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 이재명 지사, 김만배, 뭐 이런 모든 그 대장동 사업의 설계를 하거나 거기에 관여한 사람들을 봐주겠다는 그런 뜻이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배임으로 특정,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배임으로 기소를 해서 유죄 판결을 받아야만 부패재산 몰수법에 의해서 그, 그 범죄로 인해, 배임 범죄로 인해서 취득한 불법 수익을 전부 환수해서 그 피해자인 그, 그 성남 시민에게 이걸 돌려드릴 수가 있는 것인데, 이 배임을 기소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런 불법적인 그 수익을 그대로 이 사람들에게, 이 범죄자에게 그냥 주겠다는 것이고, 배임으로 기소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확정 판결이 나기 전이라도 보존 처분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 이익을 다른 데로 빼돌리기 전에 먼저 이것을 국가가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모든 것을 포기한 것이기 때문에 이 기소를 안 한 조치 자체가 이게 국민에 대한 배임 행위입니다. 뭐 정말 있을 수 없는 얘기고 참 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홍준표 의원도 지금 뭐 이렇게 기자간담회를 지금 하고 있는데 개 사과 사진 논란에 대해서 그거는 이제 해당 행위다 이렇게 방금 말씀하셨다고 하고 또 그 촬영 장소 논란에 대해서도 거짓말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거짓말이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 본인이 그 거짓말이라는 것을 좀, 어? 좀 뭐, 어? 증거나 자료가 있으면 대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어쨌든 다 제 불찰이고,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제 돌사진에 나오는 그 제가 사과 잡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스토리를 좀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쭉 얘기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인스타에 나오는 그, 그 소위 말하는 개가 저희 집에서 기르는 토리라는 강아지인데, 정말 그 유기견이고, 제가 유기견 협회 회원입니다. 그래서 거의 한 팔 년 한 뭐, 한 사 개월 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연말에 그 울산 보호소에서, 울산 유기견 보호소에서 데려와가지고 아기 때 또 교통사고가 나서 저 제가 위탁 보호를 했거든요. 안락사 시킨다는 거를 그 데려와가지고 정말 한 사 개월 정도 입원을 시키면서 수차례 수술을 해서 또 후유증 치료를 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구 년간 그, 에, 키우는 가족하고 똑같은, 어? 그런 자식 같은 아이입니다. 어? 저는 뭐 동물이라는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아, 좀, 아, 이걸 보고 이런 사정을 모르시는 분들께서 이걸 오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못했던 것이고, 그 제 불찰에 대해서, 아, 사과를 드린 거고, 제가 기본적으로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어? 그리고 이 정치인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정치인이 지녀, 져야 될 그런 어떤 그 국민들에 대한 그 무한 책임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인식을 하고 있고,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페이스북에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부패 구더기들이 대한민국을 갉아먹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글을 올리셨습니다.
네. 네.
이 부패 구더기에 이재명 후보도 혹시 포함이 돼 있을까요?
어, 모든 그 부패의 관련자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다시 재집권을 했을 때 자기들의 부패를 막기 위해서 나라의 그 법질서를 얼마나 왜곡을 시키겠습니까? 법과 이 상식과 법질서가 이 왜곡이 되고 무너지면 사회에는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울산은 기업 도시 아닙니까? 근데 민주노총 때문에 사실 기업들이 외국으로 지금 다 예, 쫓겨가고 있습니다. 떠나고 있습니다. 강성 그 민주노총에 대해서 어떠한 견해를 갖고 계신지.
정부의 노동정책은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고 노동자들이 그 지속 가능한 일자리와 또 자기의 그 어떤 노동의 숙련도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보장이 되어야 그것이 경제 발전에 직결이 됩니다. 그리고 노사의 관계는 적대적 그 계급 투쟁적 시각에서 서로 상생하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협력적 관계로 변모될 수 있도록 정부가 관련 법제나 또 조정 능력이나 그리고 제도적 여건들을 만들어 가면서 노사 간이 서로 상생 협력하는 관계를 정부는 좀 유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든 사든 관련 법에 위반이 되는 경우에는 명확하게 그 의법 조치를 해야 되고, 지금 현 정부가 노조의 이런 법에 위반된 행위들을 묵과를 하면은 이런 것들이 자꾸 축적이 돼가지고 이런 노사관계에 있어서의 이런 협력적 상생관계를 자꾸 벗어나서 적대적 투쟁관계로 이렇게 변모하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기본 원칙과 또 법에 따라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울산 지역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현안과 혹시 그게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면 해결 방안 같은 것들, 발전 방안 같은 것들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울산이 역내 지디피가 지금 아직도 뭐 일 위이기는 합니다만은 이전에 비해서 이 조선업이라든지 이런 경기 불황에 또 세계적인 경기 불황의 여파로 해서 울산 지역 경제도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울산 지역이 다시 경기가 좀 활성화되고 산업들이 좀 다시 기지개를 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새롭게 변모할 수 있는 이제 그 재도약을 하는 그 방법으로서 지금 조선이나 석유화학이나 이런 자동차 산업 기반이 있는데, 결국은 이 여러 다양한 뭐 자동차를 비롯해서 다양한 그 운송수단을 그 연료를 지금 이제 수소화 해가지고 울산이 이 선도적인 아주 세계적인 이런 수소 도시로 탈바꿈을 해나가는 것이 장기적인 울산 지역의 먹거리가 되지 않겠나. 세계적인 수소 도시로 발전시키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울산도 이제 부울경 메가시티로 그 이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메가시티의 성공은 세계의 그 광역자치단체 간의 그 한 시간 생활권의 촘촘한 그, 그 저 교통망 구축입니다. 그리고 또 울산시가 저도 뭐 과거에 여러 차례 와보면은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길이 많이 밀리고 해서 이 도시철도, 어? 그러니까 지금 아마 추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트램 이런 걸 빨리 조속히 에, 그 공사를 마무리해서 어? 시민들이 불편함 없이 우리나라 최고의 산업도시답게 그런 그 인프라를 좀 구축하는 거, 그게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은 지난번에 하려다가 뭐 제대로 안 됐는데 지금 공공병원을 좀 설치를 해서 앞으로 또 닥칠 수 있는 이런 감염병에 대한 대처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우리나라의 중요한 그 산업 기반 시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그 향후에 또 변종 이 감염병이 생길 경우에 효과적으로 시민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공공병원 설치가 시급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정갑윤 의장 주선으로 김종인 전 위원장님 만나서 좀 조언을 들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떤 얘기들 나누셨고 어떤 혹시 뭐 조언 같은 게 어느 내용들이 좀 와닿거나
아, 정갑윤 의원님 어제 주소는 아니었고요.
아, 네.
제가 뭐 김종인 위원장님하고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전화를 하거나 제가 사무실을 찾아뵙거나 이렇게 또는 뭐 식사를 하거나 일주일에 평균 한 번 정도 하고 있는데, 어제도 그, 저, 티비 토론 끝나고 뵙고 뭐 여러 가지, 에, 이런 그 우리나라의 이런 뭐 경제 문제라든지 어떤 사회 문제, 또 차기 정부에서 관심 갖고 다뤄야 할 이런 국가적인 아젠다가 이런 것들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